예수 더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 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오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죄가 율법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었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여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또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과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에 이름이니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오늘 로마서 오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에서는 어, 사도 바울이 어, 로마 그리스도인들에게 중요한 어, 영적인 진리 또 신학적인 사상에 대해서 어, 굉장히 자세하게 반복적으로 가르쳐주고 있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이 내용의 말씀들이 반복되어지는 어려운 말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읽는 것이 또 묵상하는 것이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요. 이 말씀이, 말씀을 좀 여러 번 살펴보다 보면 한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그 한 가지의 이, 이야기는 한 사람, 즉 첫 사람이었던 아담이 죄를 짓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던 선과 악을 알게 하는 그 열매를 먹게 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과의 약속을 깨고 말았습니다. 그 약속 때문에 하나님과 아담, 첫 사람이 함께 관계할 수 있었고 연결되어질 수 있었는데 그 선과 악을 알게 하는 그 과일을 먹게 됨을 통하여, 열매를 먹게 됨을 통하여 하나님과의 언약의 관계가 완전히 깨어져 버리고 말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를 만약에 네가 이 열매를 먹게 되면 그날에 정녕 네가 죽으리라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결국 아담과 하와 첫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깨어버리면서 생명에서 사망으로 들어가 버리고 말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 첫 사람이었던 아담과 하와의 죄로 말미암아 그 뒤에 후손들 모든 사람들에게 그 죄가 대대로 물려지게 되었다, 물려오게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신학적인 사상인데요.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물론 내가 너무 세상적으로 죄를 많이 짓고 지, 많이 짓다 지으며 살아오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금방 엎드릴 수 있습니다. 내가 얼마나 큰 죄인지를 알기 때문에. 하지만 도덕적으로 좀 깨끗하게 살고 내 스스로 착하고 선하게 살아왔고 베풀며 살아왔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것이 잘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이해가 되지 않는 거죠. 왜냐하면 내가 왜 죄인인가에서부터 걸리는 거예요. 내가 왜 죄인인가? 나는 선하게 살고 착하게 살았는데 라는 것 때문에 스스로가 죄인이다라는 것을 인정하기가 어렵죠.
마찬가지입니다. 이 당시에 로마에 있었던 그리스도인들, 이방인들이 처음으로 이해하지 못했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었던 거예요. 내가 왜 죄인입니까? 죄를 진 사람에게 예수가 필요한 거지 죄를 짓지 않은 사람은 예수가 필요 없는 것 아닙니까? 라는 질문들이 이제 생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죄라는 것은 내가 살면서 착하게 살아가고 혹은 착하지 않게 살아가고 때문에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간의 영적인 디엔에이 속에 이미 심겨져 있는 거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 설명을 하는 거예요. 첫사람 아담에서부터 설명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우리에게 새겨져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끊어져 있는 관계다. 그것부터 시작됐다라는 걸 우리가 이해하고 믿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즉 그랬기 때문에 태어난 어린 아이들도 죄성을 담고 태어난다라고 우리가 신앙적으로 이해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만약에 살아오면서 짓는 죄들 혹은 그런 마음들로 인해 얻게 되는 죄가 정말 죄라고 한다면 갓난아이에게 무슨 죄가 있겠느냐라는 거죠. 하지만 오늘 말씀에 근거하면 갓난 아기들에게도 죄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은 행함과는 상관없는 것이기 때문이죠. 죄라는 것은 행함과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과 단절되어져 있는 상태가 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즉 예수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전까지는 내가 아무리 선하게 살아도 나는 죄인이다 라는 거예요. 이걸 먼저 가르쳐 주는 거죠. 그 다음에 한 사람 때문에 죄가 인간에게 들어왔기 때문에 한 사람의 희생하심으로 인하여서, 대속하심으로 인하여서 온 인류에게 어, 죄사함이 선포되어지게 된다라는 것을 그 뒤에 연결해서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똑같은 질문이에요. 내가 죄를 짓지 않았는데 왜 죄인입니까? 라는 질문에서 연결되어져서, 그렇다면 예수라는 분이 혼자서 죽으셨는데 어떻게 그 한 분이 죽으심을 통하여서 죽으심 때문에 온 인류의 죄가 깨끗해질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까지 연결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라든지 사도 바울의 서신들을 보면은 조금 복잡할 수 있지만요, 우리가 이성적으로 하나의 질문을 던지고 그 답을 얻으면 또 거기에 대한 꼬리를 무는 질문들이 생기잖아요. 그것에 대한 계속 반복적인 이제 순차적인 질문과 대답들이 이제 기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부터 보면 조금 헷갈릴 수 있습니다. 로마서 같은 경우에는 일 장부터 쭉 흐름을 타고 읽어야지 말씀이 훨씬 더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있게 되죠. 그래서 한 사람으로 인하여서 들어온 죄였기 때문에 한 사람의 대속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죄를 사할 수 있다라는 신학적인 설명을 사도 바울이 하고 있는 것이고, 또한 그것이 바로 우리가 믿어야 할 예수의 영적인 역할이 되셨다라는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의 핵심이 되는 겁니다. 조금 어려워 보이지만 그게 핵심이에요. 그 두 가지. 아담을 통하여 죄가 들어왔고 예수를 통하여 죄 사함 받게 되었다라는 것을 조금 반복적으로 조금은 복잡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 부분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아담과 예수라는 그 두 분이 그려져 있죠. 사람을 대표하는 두 인물입니다. 그런데 그 두 인물들이 대표를 사람을 대표하는데요. 그 대표하는 영적인 코드가 다릅니다. 첫 번째 사람이었던 아담은 사람을 대표하긴 하지만 사망을 대표하는 인물이었죠. 하지만 예수님은 사망이 아닌 생명을 대표하는 인물이었다라는 거예요. 두 분 다, 두 사람 다 대표였지만 한 사람은 사망을, 한 사람은 생명을 대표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누구를 우리 마음속에 모시고 어떠한 대표를 우리 마음속에 모시고 살아가느냐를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볼 수 있는 오늘 말씀의 묵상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가정에 가시면 가정에 다들 어, 대표들이 있으실 거예요. 대표들. 가정의 대표가 도, 보통 누구신가요? 남편이 가정의 대표이신 가정이 있으실까요? 아직 그러신 분 가정들도 있겠죠. 그런데 보니까 저희 아버지를 보더라도 젊으셨을 때는 이제 혈기가 있으시니까 가정의 여러 가지 일들을 본인이 원하는 대로 끌고 가셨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마음이 점점점 여려지기 시작하세요. 저한테 평소에 안 하던 말도 하시고 또 막 감성적인 이야기도 하시고 가끔씩은 눈물도 흘리시는 모습을 보면서 어, 남자도 결국에는 이 호르몬이, 남성 호르몬이 없어지면서 여성화되어 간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런 모습들이 보이죠. 그렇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가정의 대표 자리가 바뀌어지게 되죠. 엄마로 이제 바뀌어지게 됩니다. 나, 아, 아내, 아내에게 그 대표성이 바뀌어지게 되죠. 그래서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밥 삼시세끼 얻어먹는 것만으로도 참 감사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남편들이 듣잖아요. 그와 마찬가지.
그런데 예전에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는데요, 요즘에는 제 세대에는 시작할 때부터 이제 아내가 대표가 되어서 살아가는 가정들이 좀 많습니다. 그게 행복하고 그게 현명하다는 것을 부모 세대를 통해서 배운 거죠. 그게 훨씬 더 좋더라라는 걸 배운 거죠. 그래서 저희 집에 마찬가지, 저희 집도 마찬가지예요. 저희 집의 육의 대표, 육의 대표는 제 아내입니다. 그래서 제가 언제 그걸 느꼈냐면, 집을 저희가 이사를 했잖아요. 집을 이사해서 이제 여러 가지 집 정리를 하는데 가구를 놓고 또 뭐 액자를 걸고 시계를 걸고 하는 것을 제가 좀 했어요. 다 하고 났는데 교회 갔다가 집에 돌아와 보니까 다시 다 바뀌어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아직 더 액자랑 시계랑 걸 게 좀 남아 있었거든요. 근데 제 아내가 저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시간 날 때 그것 좀 걸어주세요. 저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속으로 얘기, 생각, 생각을 하는 게, 어차피 내가 걸어봤자 또 다른 데로 옮겨질 텐데 차라리 어디에 걸라고 알려달라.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거기에 걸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아이고 뭐 우리 집 대통령님 말 들어야죠 하면서 제가 아내의 말을 들으면서 가구 배치를 다 완료하게 됐습니다. 제 아내에게 그 얘기 하시면 안 돼요. 또 나중에 그러셨다면서요 이러면 또 왜 그 얘기했냐고 얘기하니까. 또 저희 집에 그렇게 육의 대표는 뭐 아내가 될 수도 있고 어떨 때는 제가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반드한, 반듯한, 반드시 반, 어, 분명한 것은 저희 가정의 영의 대표는 당연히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의 뜻하심을 쫓아가려고 많이 애를 쓰고 많이 기도합니다. 그것을 제가 언제 느꼈냐면, 마찬가지로 제가 이 금란교회에 부임하게 되면서 여러 가지 저는 이제 교회와 또 우리 성도님들과의 어, 관계와 또한 여러 가지 계획들로 인하여서 많은 고민을 하고 기도하고 있는 과정 가운데 있었는데, 제 아내도 물론 그런 기도를 했죠. 하지만 어, 엄마이다 보니까 또 하나의 기도 제목은 아이들의 학교였습니다. 학교를 어떻게 해야 되나라는 것들 때문에 굉장히 많은 기도의 시간, 고민의 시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또 여러 가지 정보들이 한꺼번에 몰려 들어오면서 어떤 선택을 해야 되나라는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근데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러지 말고 여러 가지의 옵션들이 있을 텐데 먼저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길을 찾읍시다 라고 제 아내와 함께 얘기하면서 모든 것들을 다 뒤로 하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저와 제 아내에게 동시에 같은 마음을 품게 해주시면서 같은 곳을 보게 해주셨죠. 그래서 감사하게 아이들이 학교를 잘 들어가게 됐고, 그곳에서 저희 첫, 특별하게 첫 번째 아이, 첫째 아이가 너무나 행복하게 학교를 지금 열심히 잘 다니고 있습니다. 저희가 첫 아이, 첫째 아이가 학교를 잘 다니게 되기를 기도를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둘째 아이는 또 좀 사교적이어가지고 금방 친구랑 친해지는데, 첫째는 조금 소, 내성적이어가지고 친구 사귀는 게 좀 어려웠어요.
그런데 이번에 학교를 새로 들어가서 친구를 금방 사귀어서 굉장히 해피하게 학교를 다니고 있죠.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에 육의 대표가 있고 영의 대표가 있을 수 있을 텐데요. 우리가 정말 중요하고 분명한 선택을 할 때에는 하나님께 우리의 그 선택권을 드릴 수 있는 마음의 공간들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훈련해야 되는 거예요. 힘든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억지로라도 우리가 의도적으로라도 해야 하는 일이에요. 왜냐하면 육을 따라가다 보면, 육신이 원하는 대로 따라가다 보면 결국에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눈에는 보기 좋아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을 내가 했을 때에 영, 나의 영이 어떻게 될 건가를까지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아담과 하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눈으로 보았을 때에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스러우니까 그 열매를 먹은 거예요. 내가 이 열매를 먹으면 정말 하나님만큼 지식이 많아지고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을까? 똑똑해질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다 보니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여서 그걸 먹게 되었다는 것이죠. 완전히 육신에 끌렸던 선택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내가 그것을 먹음으로 인하여서 일어나게 될 내 영적인 상태는 어떻게 될 것인가까지 아담과 하와가 생각했다면 절대로 그 열매를 먹지 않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내 안에 일어나는 육신의 마음과 영의 마음이 항상 충돌할 텐데 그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택하는 일들을 하기 위한 소소한 선택들을 우리가 계속적으로 이제 하려는 노력들을 기울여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담을 통해 들어온 죄, 그 죄의 삯은 사망이었고 저와 여러분의 삶, 삶 속에 이 사망이라는 것이 자리를 잡아버리고 말았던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십자가를 지심을 통하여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여 주셨고 그 대속하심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그 죄가 정말 사해지게 되면서 구원의 길, 생명의 길에 들어서게 되어졌다라는 거죠. 그 생명의 길이라고 표현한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이전까지는 사망의 길을 살아갔다가 예수로 말미암아 사망이 생명으로 바뀌어지고 그때부터 생명의 길을 걸어가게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생명을 얻었다 하니까 영생을 얻었다라고 자연스럽게 연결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그 생명이라는 것은 꼭 영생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예수를 믿기 전까지는 죽었던 사람이었어요. 죽어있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를 믿고 난 다음부터 생명을 얻게 된 삶이 되는 거죠.
그래서 침례교회에 가게 되면 다들 교회의 어느 한, 구, 한 곳에 이렇게 욕조 같은 것이 다 있지 않습니까? 침례교는 세례를 줄 때 침례를 완전히 몸이 들어갔다가 나오는 침례를 하게 되죠. 이 물이라는 것이요, 그대, 그, 그 당시에 어, 신학적으로 이제 죽음을 또한 의미합니다. 물속에 들어가면 숨을 쉴 수 없으니까 죽잖아요. 그래서 죽음을 의미하는데 물에 완전히 들어갔다가, 즉 내가 죽는 거죠. 이전에 내가 죽는 거죠. 그러다가 다시금 나오게 되면서 새로운 사람으로, 새로운 생명으로 다시금 태어나게 됐다라는 것, 거듭남을 이제 표현하는 것으로 침례를 하게 됐죠. 사실 예수님 당시에도 다 침례로 이제 요단강에서 침례로 세례를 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인하여서 이제까지는 사망의 길을 걷던 사람이지만 앞으로는 육의 어, 영, 생명의 길을 걷는 사람으로 변화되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일차적으로 알아야 되고요. 그런데 문제가 하나 생깁니다. 문제가 하나 생기는데, 내가 생명의 길에 들어섰지만 아직 육신의 옷을 입고 있는 유한한 삶이 인생이기 때문에 우리는 완전히 죄로부터 자유해질 수는 없어요. 우리가 걷는 이 땅은 죄악이 아직 공중권세 잡은 자 사탄이 지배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즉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전까지는 세상에는 죄악들이 가득히 있다라는 거죠. 그 세상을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도 모르게 죄가 묻어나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리고 내 안에 그 죄가 잘못하면 쌓이게 되는 거죠. 죄의 본질들이 쌓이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생명의 길을 들어섰지만 내가 어, 내 안에 있는 죄성과 또한 죄가 묻어나는 일로부터는 자유할 수 없기 때문에 그때그때 짓게 되는 죄들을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고, 그것이 결국 죄성이 나의 삶에 왕노릇하는 것을 예수가 나의 삶의 왕이 되게 하시는 것으로 변화시키는 나의 일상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회개라는 거예요. 이제까지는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내 생각으로 살아가는 삶이었지만 앞으로는 예수께서 원하시는 삶을 내가 살아가길 원합니다 라는 마음으로 변화되는 삶을 살아가는 게 바로 회개라는 것이죠. 그래서 십칠 절부터 나오는 것도 이전까지는 사망이 우리의 왕 노릇했지만 앞으로는 생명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왕 노릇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쭉 이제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일상 속에서도 언제나 우리의 죄성은 끓어오릅니다. 그 죄성이 바로 내 육신의 욕심, 육의 욕망, 내가 눈에 보기 좋은 것들을 들을 의미하는 거죠. 그러한 마음이 들었을 때 무엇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일까 항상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늘 말씀에 우리의 삶을 비춰보는 훈련을 해야 돼요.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시간들을 가져야 됩니다. 짧게라도 기도하는 훈련들이 쌓여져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실수하지 않고 그래야지 죄를 짓지 않을 정도의 연약한 사람이다라는 걸 자꾸만 내가 알아야 돼요. 어린아이들이 항상 엄마 이거 먹어도 돼요? 엄마 이거 만져도 돼요? 라고 확인하고 하는 것, 엄마 저 뭐 하고 와도 돼요? 라고 물어보는 게 처음에는 안 되죠. 하지만 아이들이 가르치다 보면 훈련이 됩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하나 물어봐야 할, 내가 분별하기에는 아직 부족하기 때문에 부모에게 물어보는 거죠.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의 일상 속에서도 여러 가지 수많은 선택을 하고 여러분들이 살아가실 텐데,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들을 해 나아감을 통하여 생명의 길을 온전하게 누리게 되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